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은 뭐라? 지금이라. 지금. 다시 한 번 더. 내 인생의 가장 좋은 때는 언제라? 지금. 내 인생의 가장 화려한 때는 언제라? 지금. 내 인생의 가장 멋있을 때는 언제라? 지금. 지금 아무리 억울하고 속상하고 내 마음이 그냥 엉망진창이고 시큼해도 지금이 좋다고 좋다고 말하면 말한 대로 된다니까요. 믿음은요, 말한 대로 되는 거예요. 지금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 하나님이 축복하고 좋아하는 사람이라. 지금 게으르고 지금 나태하고 지금 아무것도 안 하면요, 내일은 없어요. 미래는 없어요. 오늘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지금 매 순간 최선을 다하란 말입니다. 항상 기뻐해라. 쉬지 말고 기도해라. 범사에 감사하라. 이것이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니라. 근데 항상 한다는 게 뭐라고요? 지금 기뻐하라는 거예요. 지금 기도하라는 거예요. 지금 감사하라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 늘 생각날 때마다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고 우리 자녀들이 그런 자녀들에게 소원하고 축복합니다.